잘 안 하려고 하는 것 같던데.
음, 대부분 힐러들이 그렇죠. 또 내려가기는 싫고.
그쵸.
이게 이제 이게 내가 막 프로 불편러들이 있긴 하지만 이거 막상 해봐요.
네.
진짜 내가 만약에 이천이백인데 낮은 사람이랑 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
맞아요. 답답하죠, 막.
개 스트레스 받아.
자기 눈에는 보이는데 상대편은 모르니 상대방은 모르니까.
아, 그치. 얘기해주면 또 듣기 싫어하거든, 사람들이.
<laughs> 그건 좀 그렇네.
<laughs> 지적해주면 또 듣기 싫어해. 기분 나빠해.
그건 좀 그렇네요.
예, 그니까. 그 말도 못해. 난 대놓고 내가 이제, 아씨, 그래, 날 죽여라 이러고 내, 내 잔소리를 하지, 나는. <laughs> 아까 그 팀일 것 같아요.
네.
그래, 어둠 땅 때, 하, 백 퍼센트 흥할 거기 때문에, 예, 다들 준비를, 어, 눈꽃님 hi요.
아 네. 그러면 같 그 팀이네요.
예. 근데 이 도정님 잘 하시더라고요. 몇 번 만나봤는데, <laughs> 애널 브레이커, <laughs> 저, 애널 브레이커 맞나?
네.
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다들 여기 있어요.
예?
어 저도 왜 절이 안 되지? 항상. 연막? 나올게요 그냥.
아, 씨. 아, 나지.
해명풀.
예? 오케이. 마우트.
장진 재판.
아, 마우트 넣을 걸 알고 있었다고? 대단한, 대단한데?
극각.
오케이. 강타.
극장 나오고. 원한.
해봐 돼.
저 원한에 풀 극각.
그거 쓰세요.
지금 극각, 극장 아까 썼어. 금방 회피. 생존기 다 빠졌어요.
영절까지. 도조 해봐 할 거야. 도조 해봐 할 거야.
오케이.
세 번 다 할 거야.
방벽. 오케이.
도트 해제해줄게.
네. 대현신했고.
오케이.
기습. 목줄. 결혼 끝나면 극가 칠게요.
응.
극가 치고 연막이에요.
응. 하자 해봐.
샌디. 저거 커플.
못 도망가. 오른손 넣는 거.
오케이.
세 번째 해봐까지.
오케이.
아, 영절 안 돼.
오케이. 교란.
에...
약병까지.
해제.
오케이. 힐짤.
아, 오케이. 나이스. 나 강타 있거든? 이거 죽여.
잡았어.
오, 나이스. 힐짤 진짜 좋았다. 칭찬, 칭찬. 힐짤 진짜 치명적이었다. 오, 이건 박수.
어휴, 수고 많으셨.
어, 요거는 진짜 멋졌다.
감사합니다.
오, 힐짤. 그래, 이런 거를 해줘야 돼, 딜러들이. 돌체가 이런 걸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걸 못한다고.
<laughs> 갑자기?
<laughs>
<laughs> 음흠.
사람들이 돈을 내고 배우면은 진지하게 배우는데 공짜로 하면은 조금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아, 그쵸. 아무래도.
사람 심리가 어쩔 수 없어요.
맞아요.
어디든 내가 돈을 지불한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하지, 뭐 어떤 사람들은 가도 그냥 아, 저 사람이랑 하면 접목하고 점수도 오르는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맞아요.
제가 뭐 이거 몇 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실속 있게 하려고 그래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것은 아, 신사? 또 흑마가 또 도적한테 또 약하다 그러더라고.
잘 모르겠어요, 저는.
매즈만 잘 되면은 또 해보죠. 저거 신성소를 걸어놓고 나오면 아주 thank you인데 그러진 않을 것 같고. 불비조심.
잘 줄게요.
네.
갈게요.
네.
그거.
네.
극장 나오고. 결이 나왔고.
네. 사제 강타.
실 한번 뺄게요.
아, 영절당했다. 아, 빠졌어요?
저는 빠졌어요.
오케이.
네.
그것도 나쁘지 않아.
음. 어, 보트가 오 초. 일단 재현신하고. 뛰어가서 뒤집 주고, 목줄 주고, 이제 극가 줄 거예요.
더 주연신. 오케이. 예, 해제 안 돼.
양절 풀. 네.
마우트. 해제할게.
네, 갈게요.
그막 써야 돼. 아니면 죽어.
그만, 그만, 그만.
영, 이거 정배 끊어줄 수 있나?
오케이. 끊었어요. 주고, 맞았고. 저 살 수 있나요?
에, 살 수 있어.
오케이, 그거.
저 정배 끊지 말고 이거는.
네.
콩 따로 해놨고, 실명을 저거, 어, 일단 빠졌어요.
네. 일단 지금 빠졌어요.
오케이. 좋아요.
음, 네. 네.
해제해놨어요.
네.
재현신 노려봐요.
재현신했고.
어?
응.
재현신 노려봐. 나도 완전히 전투 풀어볼게.
오케이.
아니, 나오지 말아봐.
오케이, 오케이.
저거 신성소 없애면 되거든요, 우리.
네. 저랑 볼게요.
사제 신성소 없애줘요. 네. 오케이. 아, 절을 못 쳤네.
네, 없어졌어요.
아, 사제 간다고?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신소속 없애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사제 강타. 해봐 되는 거. 아, 스턴. 실명 되나? 사제? 실명.
네, 돼요.
실명. 가자. 해제할 거야.
뭐,
절은 안 되죠.
네, 절 안 돼요.
오케이. 해봐죠. 아, 공포. 연막.
이번에 극같이 줄게요. 연막. 샌디.
오케이.
오케이. 되나? 또 죽고.
주고, 발목 꼈고.
음.
음, 음. 이제 그가 있어요.
네.
그거,
아, 영절.
보프.
맞아요, 맞아. 아, 그 방 써야 되겠다. 그 방 써야 돼. 잘 안 되죠, 저. 오케이. 해봐죠.
짤 이 초.
흑마마, 흑마마.
그가, 그가, 그가.
오케이. 두 번째 해봐죠.
급장 나오고. 오.
이제. 이거 빠져야 되겠다.
한번 뺄게요.
위험하다.
손에.
오케이. 쭉 빠져.
네.
아예 재은신 하자, 다시. 나 은신.
오케이. 저는 은신 상태예요.
이거 신성소를,
네, 신, 지금 전투 풀, 풀린 거죠?
예.
오케이. 한번 빼볼게요.
신성소 지금 없애고 절 치고 와요.
네.
신성소 없애고 지금 사제. 그 다음에 절 되나?
절, 단절.
오케이, 가자. 가자.
그니까?
오케이. 강타. 계속 밀어요. 콩 닦까지.
샌디.
해봐 되는 거. 아씨, 영절. 해제.
아,
사제 해봐. 어, 정배 끊지 말고.
오케이.
아, 신성소 생겼어. 해봐 풀.
또 가까이 있어요, 이제.
해봐 풀.
오케이, 그니까. 기다리다 오고.
두 번째 해봐죠.
고,
축구까지.
일단 결혼은 먹었고.
흑마 해봐줘. 자, 맞지?
먹고, 짧은 오케이.
지금 안 좋아.
하나 잘랐고, 이제 그가 갈 거예요.
힐업 돼요? 오케이.
수호다. 이거 일단 빠질게요.
빠진다고?
네.
근데 저 수호 있어도, 예, 딜 해야 돼요.
그냥 딜 할까요? 그냥 진행됐고, 목줄, 목줄, 그가.
죽일, 죽일 각이 아니었잖아. 오케이. 사제 강타.
오케이.
마차는 뽑았는데, 실명으로 가자. 사제 실명.
오케이. 실명.
오케이. 급장 나왔고, 공포.
네.
예, 사제 해봐.
반공포.
씨. 나 죽고, 씨. 진짜. 근데 이거 길게 가자. 길게 가자, 길게 가자, 길게 가자.
오케이.
어차피 저쪽에 애 먹거든요.
빠질게요. 결란. 빠졌고. 다시 또 빠졌고.
들어온다고?
딱, 그냥.
해제할 거야, 해제할 거야.
네.
재현신 해봐. 재현신 노려봐. 재현신 노려봐.
오케이.
본인 재현신 노려요.
네. 했어요.
응. 나 빠질 테니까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사제 탐만 못하면 되거든.
절 줬어요. 지금 갈게요.
오케이, 절 줬다고?
네.
가요? 그러면.
응징.
해봐 되거든? 이거 킬각이야, 킬각이야.
오케이. 오케이, 샌드.
아, 텐데 밀어요?
오케이.
아, 죽고.
그망.
오케이. 연막 없죠?
어, 연막 있어요.
아니다.
현재 지금, 그럴까?
가깝다.
연막?
사제 해봐는 됐고. 마지막 해봐까지 죽이자.
오케이.
해제.
나이스.
그렇지.
제가 아까 절 주고 갔을 때 좀 빨랐나요?
음, 그러니까 그 왜냐면 조금 천천히 가도 어차피 감세는 우리 편이라 급할 필요가 없거든.
네. 네. 오케이.
이천백 팀이야.
알겠습니다.
<laughs> 씨, 뭐야, 이제 팀이 없어서 높은 팀을 만나나? <laughs>